아, 슬비구나. 곧 철수하겠구나. 모처럼 너랑 이렇게 만났는데.
나도 헤어지는 건 아쉽지만 곧 학교에서 다시 만날 거야.
그야 그렇겠지만 모처럼의 기회였는데 제대로 말을 못했으니.
어? 무슨 말을 못했는데? 지금 하면 되잖아.
아, 아무것도 아니야. 그보다도 너한테 줄 게 있어. 이건데.
이건 편지 봉투구나. 네가 쓴 거야? <laughs> 혹시 연애 편지?
그럴 리가 없잖아.
아, 깜짝이야. 농담이었는데 그렇게 소리 지를 건 없잖아.
미안. 나도 모르게 그만. 검은 양 팀과 그 관리 요원에게 라고 적혀 있더라고. 네가 아니라 너희 팀 전체에 보낸 편지 같아. 편의점 우편함에 꽂혀 있었어. 갖고 가서 너희의 관리요원님과 함께 읽어봐.
응, 그럴게. 그리고 아까 그건 정말 농담이었으니 너무 신경 쓰지 마.
어, 응. 아, 알았어. 편지 잘 챙겼지? 가서 관리요원님과 함께 편지를 읽어봐. 잘 전해드려. 학교에서 또 보면 좋겠다.
곧 교대 인력을 태운 열차가 도착할 거야. 도착하는 즉시 인수인계를 시작하자.
네, 하지만 그 전에 이 편지를 읽어보셔야 할 것 같아요. 익명의 인물이 보낸 편지예요.
어머? 그건 웬 편지야? 익명이라고? 봉투가 시커먼 게 좀 불길해 보이는데. 일단 줘볼래? 내용을 확인해보자. 이, 이건? 슬비야, 너도 한번 읽어봐.
아, 네. 당장 시행할게요.
친애하는 검은 양 팀에게. 강남에서는 큰 빚을 졌어. 잘도 나를 방해해줬군. 보아하니 구로에서 도망치려는 것 같은데 그래서야 일부러 자네들을 구로까지 유인한 보람이 없잖나. 아직 자네들을 위한 내 복음은 시작조차 되지 않았는데 말이야. 이에 자네들이 계속 구로에 머물 수 있도록 내가 조촐한 선물을 준비했네. 내 선물을 받고 앞으로도 한동안은 구로에 머물러 줬으면 해. 나와 주인님의 위대한 계획이 완성될 때까지 말이네. 그럼 조만간 다시 연락하지. 나를 만나기 전까지 안녕하길 바라네.
먼저 깨우친 자, 칼바크 턱스로부터.
칼바크 턱스. 이게 그자의 편지란 말인가요? 우리를 위해 선물을 준비했다니. 문맥상 이건 일종의 범죄 예고 같네요.
침착하렴. 본부에 이 일을 알릴 테니까 잠시만 기다려줘. 제대로 한 방 먹었어. 지금 막 보고를 위해 본부에 연락을 해봤는데 본부도 뜻밖의 사태로 난리가 나 있더구나. 구로로 향하던 억제기차가 원인 불명의 폭발을 일으켰대.
억제 기차가 폭발을 일으켜요? 아, 잠깐만요. 구로로 향하던 열차라면 혹시...
그래, 그 안에는 너희와 교대할 예정이었던 클로저 요원들이 탑승하고 있었어. 게다가 사고 직후에 근방에서 다수의 차원종 반응이 확인됐고. 우발적인 사고일 가능성도 있겠지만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이 사건에는 그자가 개입되어 있는 게 분명해.
칼바크 턱스. 우리의 교대를 방해하기 위해 이 일을 벌인 거군요. 편지에서 말한 선물이 의미하는 건 이거였어요. 유니온 본부로 옮겨진 가방들이 전부가 아니었군요.
그래, 그럴 가능성도 충분하지. 혹은 일흔두 개의 가방 중 일부가 가짜였을 수도 있고. 가방을 열면 차원종이 소환되니까 함부로 열 수도 없어. 즉 우리에게는 진위 여부를 확인할 방법이 없는 거야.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네요. 다음 임무를 하달해주세요.
아까도 말했듯이 현재 사고 현장에 다수의 차원종이 출현한 상태야. 차원종들 때문에 구조팀이 투입되지 못하고 있다고 해. 그러니 네가 가서 차원종을 정리해줘. 나는 그 사이에 본부와 상의해서 향후의 대책과 방침을 정해놓을게. 지금 즉시 비오는 전철역으로 출동해줘. 비오는 전철역을 돌아보고 왔구나. 생존자는 발견했니?
안타깝게도 다수의 차원종들밖에 확인하지 못했어요.
시체조차 없었다는 거니? 열차는 폭발하고 거기에 탑승하고 있던 클로저들은 행방불명. 점점 일이 커지는구나. 비오는 전철역에는 곧 구조팀과 조사팀이 파견될 예정이야. 너희가 현장을 정리해준 덕분이야. 정말 수고 많아. 어? 구조팀의 팀장이 연락을 해왔네? 잠깐 통화 좀 할게.
어쩐지 좋은 일로 연락한 것 같지는 않네요.
그래, 네 말대로야. 구조팀 팀장이 그러는데 현장에 다시 차원종들이 출현했다는구나.
그럴 수가, 이렇게 짧은 간격을 두고 차원종이 출현했단 건가요?
상식적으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야. 현장의 위상 변곡률은 안정화된 상태인데 어쨌든 간에 차원종이 출현한 이상 구조와 조사 작업은 진행할 수 없어. 번거롭겠지만 네가 한 번 더 수고를 해줘야겠구나.
알겠어요. 당장 출동하겠습니다.
차원종 반응이 사라졌어. 애 많이 썼구나.
너희가 출동해 있는 동안 본부에서 칼바크의 가방들에 대한 조사 결과를 보내왔어. 일반적인 경우 특정 지역의 위상 변곡률이 불안정해지면 차원문이 생성될 확률이 높아져. 그리고 차원문이 생성되면 거길 통해 차원종이 인류의 차원으로 넘어오는 거지.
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칼바크의 가방은 그 자체가 하나의 차원문으로서 기능하고 있어. 즉, 일단 그 가방을 열면 주변의 위상 변곡률과는 무관하게 차원종을 출현시킬 수 있는 거야. 조사한 연구원이 그러더라. 이런 걸 만들 수 있는 건 천재나 악마뿐이라고.
그게 가능하다면 정말 악마적인 발명품이군요.
그나마 다행인 건 칼바크의 가방은 B급 이하의 차원종만 소환할 수 있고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이야.
B급 이하의 차원종만 소환할 수 있다고요? 그럼 강남에 출현했던 A급 차원종은 어떻게 된 건가요?
구속구 때문이야. 구속구를 이용해서 말렉의 위상력을 B급 차원종 수준으로 떨어뜨린 거지.
그랬군요. 강남에 말렉이 출현하게 된 원인은 역시 칼바크 그자에게 있었어요.
그래. 그가 보낸 편지에도 그렇게 적혀 있었어. 강남에서 자기를 방해한 내게 빚을 갚아주겠다고 말이야. 강남의 말렉 출현은 그의 소행일 가능성이 높아. 무슨 목적으로 그런 짓을 벌인 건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말이지. 아무튼 이번 비오는 전철역에서의 소환도 칼바크의 가방에 의한 것으로 추정돼. 위상 변곡률이 안정화되어 있는데도 차원종이 출현하고 있으니까 말이야. 미리 여러 개의 가방을 준비하고 타이머 장치 따위로 정해진 시간마다 차원종을 출현시키는 게 아닐까 싶어.
같은 장소에서 소환을 되풀이하는 데에는 틀림없이 이유가 있을 거예요.
나도 그렇게 생각하지만 자세한 건 조사 결과가 나와야 알겠지. 일단 조사팀의 조사 결과를 기다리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무슨 일이세요? 뭐, 뭐라고요?
왜 그러시죠? 특이사항이라도 발생했나요?
긴급 사태야. 사고 열차를 조사하러 들어간 조사팀이 차원종과 맞닥뜨렸다고 해.
또 그 장소에서 나온 건가요? 이렇게 연속적으로 같은 장소에만 출현하다니.
분명 무슨 까닭이 있겠지만 그건 나중에 생각해보자. 당장 조사팀을 구출해야 해. 비오는 전철역으로 다시 한번 출동해줘. 너희가 현장을 정리하는 동안 특경대가 조사팀을 구조했어. 정말이지 숨 돌릴 틈도 안 주는구나.
상황이 이러니 저희의 교대도 흐지부지 되겠네요. 애초에 구로 밖으로 나가기도 어려워졌으니.
그러게 말이다. 어? 구로 밖으로 못 나가? 그렇구나. 칼바크의 속셈은 그거였어.
그의 속셈을 간파하셨나요?
잘 생각해보렴. 지금 비오는 전철역의 사고 현장에는 연속적으로 차원종이 출현하고 있어. 이래서는 조사는 물론 사고 열차의 철거도 불가능해. 즉, 구로에 출입할 수 있는 통로가 막혔단 뜻이야.
하지만 연속된 차원종 소환도 결국에는 한계에 달할 거예요.
한동안의 시간 벌기밖에는 되지 않을 텐데.
칼바크가 원한 건 바로 그 시간이었던 거야. 그렇다면 그가 다음으로 노릴 것은?
아! 갑자기 폭음이! 또 무슨 사고가 일어난 걸까요?
억제기 차야. 억제기를 탑재한 그 열차를 파괴하는 게 그의 목적이었어. 좀 더 빨리 눈치챘어야 했는데.
아직 예비 열차가 있어요. 본부에 연락해서 급히 열차를 구로로 보내도록 하면...
예비 열차도 지난번에 사고로 인해 파괴된 상태야. 그리고 어떻게 준비를 해도 선로가 막혀서 투입이 불가능해. 자이언트 쉴드로 전 지역의 출입이 제한된 탓에 지원 병력이 들어오기도 어려워. 유니온 본부가 사고 현장을 정리하고 구로에 증원을 보낼 때쯤에는 이미 모든 게 늦은 뒤겠지.
무슨 일이 벌어지려는 걸까요?
억제기차가 없으니 구로 일대 위상 변곡률은 계속 상승할 거고 결국 대규모 차원문이 발생하겠지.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자이언트 쉴드를 무력화시킬 수 있는 A급 차원종도 나타날 거야. 그랬다간 자이언트 쉴드가 무너질 거고 쉴드에 갇혀있던 수많은 차원종들이 신서울로 몰려나오겠지.
그, 그렇다면 서둘러 대응해야 해요. 하지만 대체 어떤 대응책이 있을까요?
나도 지금 머릿속이 하얗게 됐구나. 잠시만 대책을 강구할 시간을 주렴.